이 저희 제비.
더블 kill.
감사합니다.
Multi-kill. Ultra kill. 수류탄 투척. Great kill. Unbelievable. 깍살.
난 4대1이다. 나 정신 갖고 와야겠다.
Revenge shot.
형 경험치 먹어볼래?
Revenge shot.
오씨.
Revenge shot.
괜찮아, 괜찮아. 나만 믿어.
오케이, 오케이.
라플 무조건 잡아줄게. 아, 씨발, 이거 노렸는데 이걸 못 잡았다. 나 오른쪽이 고정. 오른쪽이 고정. 괜찮아.
믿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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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줘.
슛 앞에.
와, 좋다. 나이스. 제가.
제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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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건들고 온다, 건들고 온다. 말에 울트라 피해다. 건들고 와. 무조건 건들고 와.
왔어, 이미 왔어.
와, 건들고 왔다.
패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clears throat> 간다, 하나, 둘.
그래.
아, 이거
머리 이렇게,
녹디.
근데 먹어봐.
나 안 갈게, 형.
와, 녹였는데, 씨발.
나 안 간다. 이거 홀 준비가 될 것 같아.
쓰리깡 라플. 야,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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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시간 빼지 마, 시간 빼지 마.
반피? 동반이야, 동반 반피야.
설대야, 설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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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것 같은데?
하나 맞다, 하나 맞다. 너가 잘라줘, 용치 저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나 왜 너 보고 있다.
아직 근데 본 것도 모르잖아.
일령이 이거 한쪽
본 것도 몰라.
설대한 몰라.
해야 되네.
광고 본다니까?
시간 좀 쓰자, 시간 좀 쓰자.
머리 돌았다.
아, 내가 바로
사람들 머리.
슈녹디, 슈녹디 라플.
라퍼리 똥만 라퍼리.
야, 설 일문 사운드 아니야? 일문 사운드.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달려가. 이러면 얘,
필, 필, 나이스, 얘 필.
나이스.
미션 성공.
그래, 일문 사운드 하나
레드팀 승리.
아, 1분 오셨는 거야?
더블 kill. 수류탄 투척. Multi-kill.
안 보여.
Ultra kill.
미션 성공.
네.
블루팀 승리.
서가서 안 맞는.
First kill.
설강 사이. 사이가 다운이다.
쓰리깡 하나 갈게.
들어가 볼래? 왼쪽 해줄게.
쓰리깡 앉아있다.
뭐야, 빼봐.
머리 클리어 조심해.
형, 빼지 마봐.
아야, 뭐야, 옆에.
총알아 보자.
아, 길막, 길막.
아,
쓰리깡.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 한 마리. 한 마리 있다.
둘 더, 둘 더. 아, 겹쳐서 본다.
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가 맞은 거 같아.
왼쪽에 아래. 쓰리깡인 것 같은데? 일몬인가? 아, 설마.
아니, 수리깡이야. 설컨 앞인가?
아, 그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지갑.
이런 거.
어디 째는 중.
어, 압록!
빠졌, 빠졌어.
기다려.
알았어, 머리, 머리.
깜짝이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올쇼 라팔 필이야, 라팔 필.
아, 막, 생각 없이 가다가, 씨.
뭐야, 내, 그냥 뭐야.
왼벽 숨어있다. 라팔 필이야.
블러 필인데.
필. 피 한 자리, 피 한 자리.
블러 필이야, 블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쇼스나 열고 있다.
휴지.
라포.
녹디.
녹피, 녹피. 아, 바다로.
맞았어?
녹디 그대로.
녹티 필이야.
이상으로 들고 왔네.
녹티 다운이고. 이거 UAR이다. 슛둘.
쇼트, 쇼트, 쇼트.
왼쪽에 예샷 간다요.
얘 왼쪽 아래 방금 있었어. 얘 폭 있을걸? 슛 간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아, 쇼 간다고?
어. 얘 UAR이야? 어, 쓰리깡.
아, 야, 야, 뭐야, 저기.
이거 설컨 사이 있죠. 설컨 앞쪽 마지막.
깜짝이야.
미션 성공.
이건 소리가 좀 다르네.
레드팀 승리.
야, 쇼다, 쇼다, 쇼다.
다운, 다운, 다운.
삼박 하나. 삼박에 엠벼.
나 직구 간다, 그냥.
매복 깎게.
기다려. 하나, 둘, 셋.
예, 삼박에 엠벼, 삼박에 엠벼. 하나 빠졌다.
아, 이거 진짜, 씨. 기억자 들어갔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대각돌 똑같다.
포크, 대각돌이었어, 방금.
대각돌이었어, 마지막.
기억자 없어.
대각.
얘 대가.
바로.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직구 간다.
쏘다, 쏘다, 쏘다.
예.
라플 들어온다.
슈다. 슈답에 슈답 둘, 라플짜리 둘.
라플 자리, 라플 자리.
왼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3파, 3mm 있다, 3mm 있다.
어디서 맞은 거야?
3mm야?
아, 잠깐만, 잠깐만.
라플 아니고?
와, 와.
3mm 있다. 머리 빽샷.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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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M4, 쇼딘 M4.
컨디.
컨디.
3mm, 3mm. 3mm 있다.
형.
샷.
쇼.
얘 고란대, 고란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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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쇼 나왔다, 쇼 나왔다. 하나, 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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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롱.
아.
미션 성공.
하나.
레드팀 승리.
니가
여기에 롱,
3mm 다운에 직구. 4호도?
쇼딘 아니야?
어. 4호도 있다.
쇼다포.
아, 더.
슈딩 슛 나온다?
씨발, 로비 내가 잡을게. 죽었다, 진짜.
설컨사이.
아, 씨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격자. 격자.
고구마 먹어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패스. 머리 다운이야. 머리 없어, 머리 없어.
멀티킬!
알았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4호도.
대각포.
내가
컨디 다운.
한명 있을 것 같아.
슈가 포커시다. 슈딘 아래다.
이미.
라스트 아래다.
왼쪽인 것 같아, 왠지.
1문 조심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